네, 안녕하십니까. 배우 조진웅입니다. 올해 민주화 실천가족운동협의회가 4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 많은 민주인사들이 감옥에 끌려가고 갇혔습니다. 그들의 어머니, 아내들은 아들과 딸, 남편을 석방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투쟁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민가협을 결성했습니다. 양심수 가족들이 민주화 운동과 인권운동에 나서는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드문 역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민가협의 어머니들은 자식들만을 위해 싸운 게 아닙니다. 그 시절 소리 소문 없이 불법 연행되었고 고문과 폭력, 의문사가 자행되던 시기였습니다. 안기부, 대공분실, 보안사, 경찰서, 감옥에 끌려가면 굳게 닫힌 쇠창살문을 손바닥에 피가 나도록 두드리며 대한민국의 아들과 딸, 남편을 고문과 폭력에서 지켜내기 위해 온몸으로 싸우신 분들입니다. 민가협의 40년은 인권과 민주주의를 위한 어머니들의 위대한 여정입니다. 보랏빛 수건을 쓰고 독재 정권에 맞선 위대한 어머니들의 숭고한 투쟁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찬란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 역사를 기록하고 기억하는 것은 우리들의 의무입니다. 이제는 우리들이 어머니들의 손을 잡아드릴 때입니다. 저도 민가협 40주년 사업에 함께하겠습니다. 보랏빛 스카프는 민가협 어머니들의 40주년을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함께해 주십시오. 12월 13일 한양대 올림픽 체육관에서 열리는 민가협 40주년 기념 헌정 콘서트 어머니를 위한 시와 노래의 밤 많이 찾아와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저 조진웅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